장애인 의약품 안전사용 정보. 일반 의약품. 제품명, 코엔 나잘 스프레이. 업체명, 한미약품. 주의. 지금부터 안내해드리는 의약품 정보는 장애인의 이해를 돕기 위해 의약품의 허가사항 일부를 정리한 내용입니다. 의약품에 관한 모든 내용을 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세한 의약품 정보는 의약품 안전나라에서 꼭 확인하세요. 본 정보는 법적 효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안내 이 영상은 자막, 음성, 수어로 안내하고 있으며 때때로 음성과 수어의 진행 속도 간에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 안내사항으로 넘어갈 때마다 알림음이 나오니 시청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 약의 효능은 무엇입니까? 이 약은 코 점막 보습 및 보호에 사용합니다. 이 약은 어떻게 사용합니까? 1회 사용 시 1에서 2회 좌우 비강에 분무하며 1일 3회 사용합니다. 이 약의 사용상 주의사항은 무엇입니까? 이 약의 과민증 환자는 이 약을 사용하지 마십시오. 이 약을 사용하기 전에 다른 질병이 있는 경우 의사 또는 약사와 상의하십시오. 이 약은 코에만 사용하고 내복하거나 눈및 귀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코에 적용하는 다른 제품을 함께 사용할 경우, 30분 이상의 간격을 두며 이 약을 마지막에 사용합니다. 어린이에게 투여할 경우 보호자의 지도 감독하에 투여하십시오. 이 약을 사용하는 동안 주의해야 할약 또는 음식은 무엇입니까? 이 약을 사용하기 전에 다른 약을 복용하고 있는 경우 의사 또는 약사와 상의하십시오. 이 약은 어떤 이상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까? 민감하거나 자극이 나타날 경우 사용을 중지하고 의사 또는 약사와 상의하십시오. 이 약은 어떻게 보관해야 합니까? 빛을 피해 실온에서 보관하십시오. 어린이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십시오. 개봉 후 12주 이상 사용하지 마십시오. 더욱 자세한 의약품 정보는 의약품 안전나라에서 확인하세요. 인터넷에 의약품 안전나라를 검색하거나 주소창에 netrug.mfds.go.kr을 검색하세요. 식품의약품안전처 한국의약품안전관리원 제공